요전번에 올린 영상에서 일을 즐기라는 말을 했더니 열화와 같은 성원이 돌아오더라고요. 개소리 좀 하지마.
일을 어떻게 즐기냐?
그래서 오늘은 특별한 책 한 권을 준비해 왔습니다. 각종 언론에서 대학생 필독서로 선정한 책, 노진똑이 꼽는 최고로 유용한 책, 긍정심리학의 에센셜 명저, 심리학 교수 칙센트 미하이의 몰입의 즐거움이죠. 인문학적 성찰이 가득한 좋은 책이니 궁금하신 분은 직접 읽어보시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만, 당신이 이 책을 단순 자기계발서로만 소비하신다면, 단순 성공 비법만을 원하신다면 그냥 이 영상을 재탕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공부든 일이든 운동이든 아무리 어렵고 귀찮은 일이라도 꿀잼 만화책 보듯이 초집중시키는 킹갓 채널의 비법을 다른 책 백 권을 곁들여서 설명드릴 테니까요.
백 권이나요. 대체 무슨 책이길래?
원피스요. 칙센트 미하이의 비법, 그 첫 번째는 작은 목표입니다. 장기적 목표 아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목표를 음... 뻔하죠? 뭐 저번에도 몇 번 비슷한 얘기를 한 적 있으니 이번 영상에선 개같이 스킵하도록 할게요. 어차피 몰입의 핵심은 두 번째, 난이도에 있걸랑요. 자, 우리나라 전통 민속놀이 리그 오브 레전드는 티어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이언에서 브론즈, 실버, 골드, 플랫. 본인 실력이 오를수록 그에 맞춰서 조금씩 조금씩 더 어려운 상대와 만나죠. 원피스를 비롯한 소년 만화 역시 이와 같은 구조를 가집니다. 이벤트전을 제외하고 정말 웬만해서는 주인공의 성장에 맞춰서 겨우겨우 이길 만한 턱걸이 상대만 내보내죠.
<laughs> 네가 쓰러뜨린 그놈은 우리 사천왕 중 가장 약하다.
이미 소년 만화 클리셰로 낙인 찍힌 서사가 아직도 주구장창 활용되는 이유는 작가가 게을러서가 아니라 독자가 좋아하니까에 가깝습니다. 정말 극단적으로 현상금 십오억 베리의 오황 루피가 몸을 사리며 듣보잡 잡졸만 상대한다거나 정반대로 갑작스레 등장한 사이야인이 루피네를 몰살시켜 버린다면 원피스는 엄청난 비난을 받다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겠죠.
노잼!
인간이란 종 자체가 원래 난관에 환장하는 동물이거든요. 자, 보고 계신 그래프는 책에 나오는 과제와 실력의 함수관계에 따른 경험의 질. 보신 바와 같이 업무 난이도가 높고 그걸 해결할 수 있는 실력 또한 높아야지만 비로소 몰입 상태에 빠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정말 쉽게 말해 본인이 이길 수 있는 놈 중에 가장 센 놈과 싸울 때만 몰입 상태에 빠진다는 겁니다. 아니, 오히려 내 능력에 비해 적이 너무 세면 불안을 느끼고 적이 너무 약하면 지루함을 느끼죠. 그런데 님들은 실제로 어디에 계십니까? 아마 대다수는 이쪽 라인에 계실 겁니다. 특히나 여기요. 처음 입사했을 때만 해도 허겁지겁 정신없이 바빴지만 같은 업무만 반복하다 보니 어느새 지루함만 느껴집니다. 업무가 익숙해지면서 난이도가 낮아진 거죠.
전 아닌데요.
전혀 반대로 일을 하면서 불안과 걱정만 든다면 내 실력에 비해 어려운 일을 하나? 하는 신호가 될 수도 있죠. 난이도 그래프는 그래서 좋습니다. 상황에 딱 맞는 자가진단을 내리게 해주거든요. 특히나 인간에겐 실제 자기 능력을 과대평가하거나 과소평가하는 인지편향이 있기에 매우 매우 유용한 지표입니다.
그걸 안다고 뭐가 바뀌나요?
당연히 실력이 부족하다는 걸 자각한다 한들 당장 바뀌는 건 없습니다. 원피스의 몽키디 루피는 미친 혈통의 최고급 스승까지 붙었지만 강해지는데 이 년이나 걸렸죠. 현실은 더 냉혹합니다. 결국 내 실력을 올리려면 오랜 시간 천천히 수련해야죠. 그러나 난이도는 다릅니다. 불안하면 더 쉬운 일을 하면 되고 지루하면 더 어려운 일을 하면 되죠.
어떻게 회사에서 난이도를 조절하냐고.
뭐 가장 좋은 방법은 상사한테 직접 업무 제안을 해보는 거겠지만 일반적으로 해볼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시도는 페이스 조절입니다. 오 초 안에 박수 열 번 치기는 누구나 하지만 일 초 안에 박수 열 번 치기는 아무나 못하죠. 마찬가지로 전투력 이천의 적에게만 몰입할 수 있는 상태라면 전투력 십짜리 잡몹을 이백 마리 잡으면 됩니다. 같은 시간 안에 더 많은 업무를 더 빨리 처리하면서 질보다 양으로 승부하는 거죠. 일이 너무 어렵다면 반대로 조금 더 천천히 하면 되고요. 결국 자기 수준을 잘 파악하고 실무에 빠르게 적용하는 것이 몰입의 핵심이랍니다. 참 쉽죠?
아니, 보자 보자 하니까 노예 마인드 세뇌시키니?
물론 당신이 일을 열심히 할수록 회사는 이득을 봅니다. 그렇지만 회사를 빼고 당신만 보자고요. 우리 뇌는 가소성을 지닙니다. 우리가 열심히 하는 만큼 실력은 늘죠. 성과와 달리 실력은 노력과 반비례할 수 없는 아주 정직한 지표입니다. 그렇게 열심히 해서 실력이 오르면 칭찬받고 존경받고 승진하고 점프도 하고 연봉도 오를 테죠. 너무 막연한 얘기 아니냐고요? 그럼 좀 더 현실적인 얘기를 해봅시다. 우리는 인간으로서 최소한 nine to six는 해야 해요. 깨어있는 시간의 대다수를 어차피 일로 보내야 하는 거죠. 그 일은 또 나의 휴식을 책임지고 휴식은 또 일을 책임집니다. 아무렴 인생과 일은 동떨어진 개념이 아니라 어쩔 때는 그냥 완전히 같기도 해요. 내가 겪는 경험과 내가 맺는 인간관계, 사회에서의 인정과 그걸 바탕으로 하는 사고와 판단까지 일은 삶의 정말 많은 부분을 결정짓습니다. 칙센트 미하이가 가장 강조한 마지막 솔루션이 일을 사랑하라 인 건 그렇게 놀랄만한 일은 아닙니다. 일을 사랑한다는 건 인생을 사랑한다는 뜻이기도 하니까요.
아니, 그게 노력한다고 맘대로 되나?
네, 어느 정도는 마음대로 됩니다. 칙센트 미하이의
아무튼 자기 일을 스스로 어떻게 받아들이는지가 가장 중요하다.
는 말은 막연한 위안이 아닙니다. 인지적 가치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꿰뚫는 촌철살인이죠. 자, 실제로 원피스를 보신 분은 알겠지만 작품 내에서는 보물 원피스에 별 관심 없거나 아예 별 볼 일 없는 것으로 치부하는 캐릭터도 많습니다. 아니, 잘 안 비춰질 뿐이지 놀랍게도 원피스 세계관 속 절대 다수의 인간들은 보물 원피스에 정말 쥐뿔도 관심이 없어요.
夢の宝に目がくらんだアホどもは足元の利益に気づかねえ。
이게 당연합니다. 이 세계에서 원피스가 객관적으로 좋은 거라는 증거는 조금도 밝혀지지 않았으니까요. 해적들은 그게 뭔지조차 모릅니다. 루피도 모르고 심지어 우리도 모릅니다. 이십 년이 넘는 연재 세월 동안 작가는 원피스를 찾는 게 왜 중요한지, 찾으면 어떻게 되는지 설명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죠. 그런데 우리는 정체 모를 미지의 보물을 두고 피 터지게 싸워대는 등장인물에게 수십 년간 납득하고 몰입해왔습니다. 원피스가 뭔지도 모르면서 그 가치를 높게 사죠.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ワンピースを手に入れて海賊王に俺はなる！
루피가 간절히 원하니까. 만일 몽키디 루피가 별로 내키지 않지만 남들이 원해서 해적왕이 되기로 하는 캐릭터라면 우리는 보물 원피스에 관심을 갖기 전에 만화 원피스의 권태감을 느끼고 하차했겠죠.
한심하네.
뭐 놀랍게도 세상 일이 원래 그렇습니다. 망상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인간이기에 또 다른 망상을 거두어들일 수 있거든요. 자, 지금까지 칙센트 미하이의 몰입 이론을 총정리해봤습니다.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은 통찰과 철학의 지혜에 통계의 과학을 녹여내서 만든 미하이의 몰입 비법. 음, 솔직히 말하면 좀 뻔하죠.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접 적용시켜보면 정말 마법 같은 효과를 보실 거라 장담합니다. 어떻게 장담하냐? 제가 바로 그 수혜자이기 때문이죠. 이미 방법은 들으셨으니 여러분은 이제 고르셔야만 할 겁니다. 피치 못하게 해야 하는 일을 마지못해서 할 건지, 즐거운 마음으로 할 건지. 그리고 아마도 그 선택에 따라 결과가 천차만별 갈리겠죠. 제자리에서 비관하며 망설이든가, 혹은 해적왕이 되든가.